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굉장히 토지가 넓습니다. 오백 평 이상이거든요. 여기 전원주택형 커피숍을 해도 너무나 근사할 것 같고요. 아니면 두 번째로 절집 찾는 분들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요, 네, 바로 도로 딱 붙어 있는 요곳입니다. 여기는 무려 토지만 오백 평 이상이거든요. 네, 여기 동네 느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동네 느낌까지 보였습니다. 정확한 지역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일 번 토지 깜빡깜빡 거리고 있습니다. 빨간 색깔 일 번 토지는 대지 백칠십육 평이고요. 건물은 팔십 평으로 앉혀져 있습니다. 이 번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 파란색 토지는 삼백육십육 평 답입니다. 총 평수는 오백사십이 평이고요. 매매 금액은 오억 칠천, 지하수 사용하고 있고 개인정화조에 심야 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 매매 금액은 오억 칠천이지만요, 약간의 조정은 가능하고 지금 주변의 시세는 대지로 백만 원씩 하기 때문에 건물에 대한 거 금액 책정하지 않고 토지만 해서 네, 매매 금액을 책정했습니다. 여기 한번 함께 보실까요?
네, 도로로 이렇게 딱 붙어 있는 요곳이고요. 옛날부터 은행나무나 네, 큰 나무들이 즐비한 곳입니다. 주차를 너무나 넉넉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컨테이너만 없으면 주차는 뭐 무려 한 여덟 대 이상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동네에서 바로 들어오자마자 이쪽으로 주차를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엄청 길쭉하게 네, 뻗어 있는 네, 그런 토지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커피숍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에 전원주택형 카페로 네, 요쪽으로 앉아서 쉴 수 있게끔 햇빛이 남향받이로 촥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요. 네, 여기 하루 종일 그늘진 곳 없이 햇빛 네, 충분하게 들어오는 곳이고, 컨테이너 있고, 여기는 일 층은 지금 창고로 되어 있고 이 층 주택, 삼 층까지도 허가가 되어 있는 네, 건물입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튼튼하게 앉혀져 있더라고요. 네, 거기에 건물이 무려 팔십 평이거든요. 그리고 올라갈 때 돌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서 네, 이 층에 또 전망이 네, 끝내주거든요. 이쪽에는 장독대를 이렇게 해놓으셨고, 혹시 나 장독대로 네, 이제 장을 담궈서 사업을 한다라고 하셔도 하루 종일 남향받이로 네, 막히는 거 없이 네, 햇빛이 쫙쫙쫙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장을 담가서 사업하시는 분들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조경하시는 분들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답이 제가 지금 다 있는 대로 걷고 있는데요. 무려 삼백육십육 평입니다. 네, 여기 조금만 정리를 하신다고 하면 네, 굉장히 넓은 토지에 할 게 너무나 많은, 네, 거기다 건물은 요쪽이고요. 저 끝까지 걸어가면 네, 여기가 삼백육십육 평이나 됩니다. 전기나 이런 것들을 다 잘 빼두셨고요. 네, 여기가 또 특색이 있는 게 엄청 오래된 다 은행나무들이에요. 네. 아산의 은행나무길 안 가셔도 지금 은행이 굉장히 많은 네, 그런 곳이고요. 저기까지 다 합쳐서 네, 여기 토지라는 점, 네, 무려 지금 요 토지만 무려 네, 오백사십이 평이거든요. 네, 총 오백사십이 평이다 보니까 어, 나는 요 곳에서 전원주택형 카페를 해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절집 찾으시는 분들도 너무나 근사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 세 번째로는 어, 장을 담그시는 분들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늘진 곳 하나 없이 하루 종일 햇빛 잘 드는 동리, 목천의 동리고요. 네, 동리 같은 경우에는 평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온화한 마을로, 네, 주변의 지가 상승이 계속 상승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바로 도로에서 붙어서 길게 쫙 뻗어 있는, 네, 굉장히 쓸모 있는 토지죠. 네, 잘생긴 직사각형 토지고요. 어, 주변에 지금 삼지종합건설도 들어와 있고, 네, 목천의 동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 부모님도 여기에 살고 계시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사 개월, 오 개월 전부터, 네, 저희한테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네, 했던 건데, 뒤늦게, 네, <laughs> 저희가 달려왔습니다. 우선 토지가 쓸모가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나는 한적한 곳에서 전원 생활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셔도 여기는, 네, 굉장히 토지가 넓기 때문에 농사 잘 하시는 분들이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라나는 풀들 속도가 너무나 빠르기 때문에, 네, 농사 잘 짓는 분들이, 네, 오셔야 될 것 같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독립기념관이 보이죠. 네, 그리고 목천 톨게이트가 빠지면 바로입니다. 네, 거기에다가 지금 주변에 산책, 산방천 산책길을 다 재정비하고 있고요. 용연저수지가 가깝기 때문에 지금 독립기념관은 다, 네, 목천 같은 경우에는 관광, 네, 곳으로, 관광하는 곳으로, 네, 지금 탈바꿈하고 있죠. 요즘에 굉장히 춥습니다. <laughs> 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가 야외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네, 입이 어네요. <laughs> 네. 우선 토지가 굉장히 넓어서 여기가 조금 좋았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장 많이 담그셔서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네, 강추드립니다. 어, 우선 저희가 삼 층까지는 보기 힘들고요. 일 층과 삼 층은 저희가 오셨을 때 현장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 이 층도 지금 개인 짐들 때문에 조금만 보여달라고 하십니다. 네, 그래서 네, 저희가 실제로 저희 오-, 오케이공사 엄선한테 연락을 주시면, 네, 저희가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층에 약간 요쪽에서 아버님들 어머님들 여기 앉아 계셨을 때, 네, 바로 천 지나가는 것도 딱 보이고요. 하루 종일 햇빛이, 네, 잘 받는, 네, 남향집입니다. 네, 여기에서 계단에서 앉아서, 네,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도, 네, 여기에 바로 힐링이죠. 나무가 많다 보니까, 네, 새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들리시나요? 새소리?
이렇게 차 지나가는 것도 보면서 하루 종일 햇빛 받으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네, 여기 같은 경우에 사장님이 꼭 이 말을 꼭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이게 토지값만 그렇게 책정을 한 거기 때문에 네, 집에 대해서는 책정을 안 했다. 하지만 지금 저희가 보아, 봤었을 때 뼈대가 굉장히 튼튼하게 잘 지은 건물로 네, 리모델링 하시면 네, 굉장히 멋지게 될 네, 그런 집입니다. 네, 굉장히 튼튼하게 지으셨거든요. 우선 안에 구조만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실제로 오셨을 때 네, 보여드릴게요. 우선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갔었을 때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들기 때문에 네, 지금 요거 아무것도 안 켰거든요. 네, 조명 같은 거 아무것도 안 켜고 하루 종일 햇빛을 네, 잘 받을 수 있습니다. 거실과 부엌이 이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요거는 다 디테일하게는 찍지는 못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안방인데 네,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요쪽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안에도 역시 네, 넓은 방이 있어서 약간 서재로 사용하거나 약간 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아니면 요쪽을 거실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중문이 있기 때문에 현관에서 딱 들어왔었을 때 바로 왼쪽 편을 거실로 사용해도 충분히 네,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조를 살펴보자면 네, 요쪽에도 이렇게 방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네, 화장실 부분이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네, 여기에도 방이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너무 디테일하게는 촬영을 네, <laughs> 하지 말라고 네, <laughs> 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간단하게 구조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네, <laughs> 어, 요렇게 저희 OK부동산 엄선생한테 연락을 주시면요, 저희가 여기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추천해 주자면 요 집 같은 경우에는 어, 토지가 무려 오백사십이 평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는 전원주택형 커피숍을 생각했다. 네, 그럼 요분들 눈여겨봤으면 좋겠고, 두 번째, 나는 어, 이제 장을 담궈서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 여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절집 찾는 분들 너무나 좋습니다. 총 요 어, 이렇게 한 세 가지 경우로 네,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지금 천 주변의 개발로 네, 상승이 높은, 지가 상승이 높은 그런 곳이고요. 여기는 지금 대지와 다 합쳐서 오백사십이 평이었고 매매 금액은 오억 칠천인데요. 네, 조정 조금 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네, 저희한테 매물 접수해 주시면 저희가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오케이지 있는 거 아시죠? 네, 다달이 저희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같이 이벤트 참여도 하-, 해주시고요. 같이 소통하면서 저희 이쁜 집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은 오케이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